5위는 기아의 EV9입니다. 기아 EV9은 전기 SUV, 패밀리카로서 충분한 가치를 지닌 모델이라 5위로 선정했습니다. 대형 SUV답게 실내 공간이 넓고 3열까지도 성인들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이 뛰어나 가족들과 함께 조용하고 쾌적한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으며 EV9은 1회 충전 시 최대 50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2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기차인 만큼 높은 초기 구매 비용과 충전 인프라 문제가 단점으로 꼽힙니다. 또한 긴 여행을 계획할 경우 충전소 위치를 미리미리 확인해야 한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고 넓은 실내 공간과 첨단 기능 덕분에 패밀리카로서의 매력이 충분한 차입니다. 4위는 현대의 싼타페입니다. 현대 싼타페는 기존 모델과 완전히 다른 박스형 디자인으로 변신하며 더욱 넓고 활용도 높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중형 SUV지만 실내 공간이 대형급으로 커졌으며 3열 옵션이 추가되어 가족 단위 이용에도 더욱 적합해졌습니다. powertrain은 2.5 가솔린 터보와 1.6 하이브리드 터보 두 가지로 제공되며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넓어진 실내 공간과 강력한 엔진, 다양한 첨단 기능 덕분에 가족과 함께하기 좋은 패밀리카로 꼽힙니다. 3위는 기아의 쏘렌토입니다. 기아 쏘렌토는 강력한 엔진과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는 중형 SUV입니다. 패밀리카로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편안한 승차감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어 가족들과 함께 장거리 여행을 가기에도 적합합니다. powertrain은 2.5 가솔린 터보, 2.2 디젤, 1.6 하이브리드 터보 다양하게 제공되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최신 디자인과 강력한 엔진, 다양한 편의 기능 덕분에 신차 패밀리카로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위는 현대의 팰리세이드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로서 패밀리카에 최적화된 공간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2025년 풀 체인지가 되면서 새롭게 개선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 소재, 최첨단 안전기능이 추가되면서 더욱 매력적인 신차로 거듭났습니다. powertrain은 2.5 가솔린 터보와 하이브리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대망의 1위는 기아의 카니발입니다. 기아 카니발은 국내 대표적인 패밀리카로 넉넉한 실내 공간과 다양한 시트 구성 덕분에 최고의 인기를 자랑합니다. powertrain은 3.5 가솔린 V6, 2.2 디젤, 1.6 하이브리드 터보 powertrain을 제공하며 7인승부터 9인승까지 다양한 시트 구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뛰어난 승차감 때문에 패밀리카로서의 매력이 압도적입니다.